주님의 일은 주님을 먼저 뜨겁게 사랑할 때 주님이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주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시는 겁니다. 자동차에 기름이 있고 엔진이 온전해야 잘 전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 믿음이 있어야, 사랑이 있어야 주님으로부터 주님의 그 사랑을 주님이 받으시고 우리에게 에너지를 공급해서 성령의 능력을 줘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그 사역이 다 이제 주님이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헛된 사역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내가 하는 사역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는 사역이 되면 안 됩니다. 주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는 그런 사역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 3절에 보면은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무엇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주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부활하심에 세 번째 나타나셨는데, 조반 제자들과 함께 아침 식사를 한 후에 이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질문하셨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니까 주님 그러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니까 예수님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먼저 이제 말씀을 먹이는 게 사역이죠. 주님의 일인데 먼저 그 주님의 말씀을 먹이기 전에 무엇부터 하라는 거예요? 주님부터 사랑하라는 겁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사랑이 먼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죠? 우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게 하고 부활시켜서 우리 예수님 믿으면 우리 죄가 용서 구원받도록 먼저 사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무엇이 없다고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우리들에게도 그 사랑이 식어지지 않았나, 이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마태복음 24장 12절에는 이 마지막 시대 예수님이 재림할 때가 되면은 서로 죄가 많고 이제 사람들이 서로 욕심이 많고 자기 위주로만 이익을 따지기 때문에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사랑이 메말라 있지 않나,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6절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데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사랑으로 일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능력이 많으신데 예수님께는 무엇이 있어요? 사랑이 있는 그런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12제자에게도 영혼을 사랑하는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가지고 믿음으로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5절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예, 그래서 사랑이 없다고 지적하면서 주님께서는 이제 대책을 이제 마련해 주십니다. 권면하십니다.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그래서 어디에서 나에게 믿음이 없고 사랑이 식어갔는가 한번 되돌아보면 성령께서 가르쳐줘요. 잘 가르쳐줘요. 잘 가르쳐줍니다. 어떤 사람은 처녀 때 잘 믿었는데 결혼한 후로 안 믿는 집으로 시집가가지고 이제 교회를 안 다니고 또 뭐 하나님께 대한 예수님께 대한 믿음도 다 잃어버렸다고 하는데 바로 그런 것이 다 떨어진 거예요. 잘 생각해서 주님은 회복하라는 회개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근본적인 회개는 사람의 일생에 딱 한 번 있는 것입니다. 이 회개는 내가 예수님 안 믿은 것, 지금 마귀의 종이 돼서 죄악의 길로 가는 것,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것, 이런 것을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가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것이 생명 얻는 회개. 이런 회개는 단 한 번의 회개입니다. 구원받는 회개는. 그 후로 이제 우리 믿는 사람이 하나님께 잘못하고 또 사람들에게 잘못하고 여러 가지 이제 피해를 준 경우는 그것을 이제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겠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되겠죠? 그런 이제 생활 속에 잘못하는 것은 하나님을 불편하게 했기 때문에 그런 회개는 이제 반복적으로 우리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들이 잘못된 것은 회개하고 처음 사랑을 잘 회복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만일 회개하지 않고 그대로 사랑이 식어진 상태에서 그대로 가면 내가 회개하지 않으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촛대를 옮기신다는 말씀은 교회를 축복하지 않고 교회의 사명을 이제 거기에서는 그만 정지시키고 옮긴다는 것입니다. 다른 데. 사명을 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의 학생 수가 적고 이제 더 이상 이제 학교 운영 가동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으면 폐교 조치를 합니다. 그러면 그 학교에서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학교를 폐교시키면 그냥 그 학교 기능을 상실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촛대를 옮긴다 이 말은 교회 기능을 상실하게 주님이 거기에는 관여하지 않겠다, 버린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가 믿음도 회복해야 되지만은 사랑도 회복해야 돼요. 회개해서 처음 행위를 가져야 됩니다. 처음에 열정적인 그런 믿음, 열정적인 사랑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회개의 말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생명 얻는 회개의 말씀은 마태복음 3장 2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것은 안 믿는 거 회개하고 예수 믿어서 구원받으라 이런 회개예요. 너희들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것은 생활 속에서 잘못한 거 회개하고 그런 잘못을 버리고 이제 깨끗한 삶을 하는 그런 열매, 행위를 보이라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계시록 22장 14절에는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의 흰옷을 입었죠? 그러면 이제 영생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생활 속에서 잘못하면은 계속 잘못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회개하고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말씀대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말씀대로 순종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6절 읽어보시죠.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그들이 에베소 교회에서 이제 이단을 이제 미워했는데 니골라당 행위를 미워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것을 미워한다는 겁니다. 니골라당의 행위라는 것은 니골라는 그 이제 그 사도행전 6장에 보면은 그 일곱 집사가 있어요. 초대교회. 거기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라는 사람이 이제 집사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처음에는 이제 믿음이 좋았는데 나중에 당을 지어서 이제 니골라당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니골라당은 어떤 사상이냐 하면은 이제 우상 숭배에도 음행에도 구원받은 사람은 뭐 괜찮다 이제 이런 주장이에요. 영혼이 구원받았으니까.
그러니까 한 번 믿음 후에는 어떠한 행동도 죄가 되지 않는다. 육체는 악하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으니 괜찮다, 이렇게 주장한 것이 니골라당이에요. 그건 아니죠. 우리가 예수님 믿고 의인이 되었으면 이제 마귀에게 종노릇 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 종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서 영광 돌리는 깨끗한 삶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 로마서 6장 14절에서 16절 보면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자, 우리가 진실로 예수님 믿으면 율법의 정죄 아래 지옥 갈 사람의 대상이 아니고 이제는 예수님 은혜 아래, 십자가의 그 피로 죄사함 받은 은혜 아래 구원받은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이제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래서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그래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의인이 되었죠. 하나님 자녀가 되었죠. 그러면 그 후의 삶은 이제 마귀의 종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기는 사람에게는 주님이 축복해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7절 읽어보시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예, 그래서 주 예수님의 말씀은 곧 성령의 말씀이십니다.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우리 믿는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을 잘 들으라는 거예요. 옛날이나 오늘날이나 우리는 귀를 잘 기울여야 돼요. 누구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귀를 잘 기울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 믿는 사람들이 영혼이 잘 성장하려면 무엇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귀로 들음으로, 말씀을 먹음으로, 말씀을 읽음으로, 말씀을 지킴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 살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과 함께 더불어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귀는 신령한 귀가 되어서 성령이 교회들이 가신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이기는 그에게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이 말씀은 영생을 주어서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게 하신다는 구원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겨야 돼요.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무슨 옷을 입어야 돼요? 하나님 입으시는 전신갑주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그리고 무기가 있어야 돼요. 총, 칼이 있어야 되는데 이 진리의 칼이 무슨 칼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에베소 6장 11절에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성령의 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래서 말씀 가지고 이단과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금식 기도하시고 마귀에게 시험을 받을 때 뭘로 이기신 거예요?
말씀.
뭔 지팡이 큰 칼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에 기록된 말씀을 탁 대니까 마귀가 쫓겨가는 것이고, 그래서 이단들과 싸워서 이길 때도 이 성경 말씀 가지고 이겨야 됩니다. 말씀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천국 가려면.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하나님께서 지금 기도하고 계시고 구름 타고 재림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런 말씀을 가져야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제 마귀와 싸워 이기고 죄와 싸워 이기고 세상과 싸워 이겨야 됩니다. 그러려면 주님이 이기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 다음에 요한일서 5장 4절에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우리 예수님 믿고 하나님 자녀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는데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래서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이 있으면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천사가 함께 하기 때문에 다 세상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사단의 세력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통해서 사단과 싸워 이겨서 주님 오실 때 잘했다 칭찬받고 또 휴거도 되고 천국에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맺고 영원히 기쁘게 즐겁게 사는 모든 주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